어, 두근거려. 두근거렸지. 예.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흔들려, 흔들려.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많이 흔들려, 많이 흔들려.
어, 진짜 흔들려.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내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넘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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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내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넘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영웅아, 생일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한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건행. 와.
민호 형이랑 찬원이.
어, 민호 형이랑 찬원이.
예. 찬원아!
네!
생소한 경험들, 첫 경험들이 많을 텐데
네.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네.
오래오래 함께하자. 오래오래 함께하자.
네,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
그래. 사랑한다. 민호 형!
어.
항상 우리 뒤에서 받쳐줘서 고맙고
모두 지나간
오십 대 기적이네 장가 갑시다. 오십 대 기적이네 장가 갑시다.
일단 내려오면 맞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잘 고정된 거 맞죠?
예, 잘 됐습니다.
네, 잘 된 거 맞죠?
예, 잘 됐어요.
이제 끝으로.
미치겠다 진짜. 어, 아, 난, 난, 난 내가 내가 뛰는 것 같아. 아, 저걸 어떻게 뛰지? 아, 큰일 났다.
갑자기 갑자기 떨려.
자, 이제 잡지 마시고. 옆에 잡지만 않으면 안 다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기 진짜 긴장되겠다. 저거 저거 저거. 어우, 저때 저때. 어. 화이팅!
화이팅!
자, 카운트 셀까요?
네, 하나, 하나,
자, 자, 교체.
하나, 둘, 셋! 야!
번지점프!
야! 와! 야! 와! 셋! 야!
야, 쟤 미쳤다.
어, 보는 내가 무서워.
야, 큰일 났다. 박수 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야! 멋있다, 멋있다!
자, 여러분, 우리 영탁이에게 박수!
야!